루기아와 프리저라는 포켓몬고 사상 최대의 컨텐츠가 서비스되면서 현재까지 전세계적으로 460만 건의 레이드가 완료되었고 190만 마리의 전설의 포켓몬이 풀렸다고 하는데요. 아직 루기아와 프리져 말고도 더 풀릴 전설의 포켓몬이 있다는 걸 아셨나요? 이미 눈치채셨을 겁니다. 바로 파이어와 썬더죠. 나이언틱은 오늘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 파이어와 썬더의 릴리즈 기간을 공개했는데요. 한국 시간으로 프리저는 8월 1일까지 포획할 수 있으며 파이어는 8월 1일부터 8월 8일까지, 썬더는 8월 8일부터 8월 15일까지 포획이 가능하다고 하는군요. 전설의 새 포켓몬 릴리즈 순서는 시카고 이벤트 때 포켓몬을 많이 잡은 팀 순서라고 하는데요. 역시 인스팅트는 꼴찌기 때문에 썬더가 제일 마지막에 풀렸다는 걸 알 수 있군요. 루기아는 한 달간 진행되는 반면 프리져, 파이어, 썬더는 일주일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에만 진행이 되니 전설의 새 트리오를 얻으려면 일정을 잘 확인하시고 레이드를 즐기시면 될 것 같네요. 또한 시카고 페스티벌 이벤트인 2배 해자 이벤트가 한국 시간으로 28일 오전까지 연장된다고 하는데요. 72시간이 추가로 더 주어진 만큼 빠른 레벨업이나 빠른 알 부화를 노리시는 분들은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이 타이밍을 노리시는 게 좋겠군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기획하고 제작하는 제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. 그러니 꼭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더욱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